어, 이번 시간에는 스테판 말라르메의 목신의 오후에 들어있는 시 중에 하나, 바로 어둠이 숙명의 법칙으로 위협할 때라는 시입니다. 제목이 상당히 괜찮아가지고 가져왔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말라르메 같은 경우에는 여동생도 죽고 엄마가 다섯 살 때인가 죽고 그리고 또 아들내미도 죽고 그랬죠. 그래서 상당히 삶이 뭐랄까 삶이 뭐 그렇게 불행했다라고 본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뭐 주변 사람들이 많이 죽는다 해가지고 삶이 무조건 불행하다 이건 아니고요. 그거랑 별개로 우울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불행한 거하고 우울한 거하고는 좀 별개가 아닐까 가끔 그런 생각을 하는데, 말라르메의 삶을 이제 해부해 놓고 보면은 뭐 시인으로서 뭐 되게 평범한 문학인으로서는 그렇게 뭐 특별하게 뭐 안 좋을 것도 좋을 것도 없던 삶이었지만, 개인의 어떤 정서적인 측면에서는 어 조금 우울했다. 불행한 삶은 아니었지만 좀 우울한 어떤 정서를 가질 수밖에 없었다. 연달아서 이제 혈족들이 죽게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낭만주의 화가 카스파르 다비드 프리드리히도 상당히 그림이 뭐랄까 어, 고요하면서도 적막하면서, 그죠? 씁쓸하고 쓸쓸한 모습, 어떤 방랑자에 대한 그림, 안개 속의 방랑자뿐만 아니라 뭐 떡갈나무 수도원 같은 그림들 아시잖아요. 보시면 상당히 뭔가 좀 외롭고 쓸쓸한 느낌이 많이 들죠. 그게 이제 어, 뗄래야 뗄 수 없는 피부치의 죽음이 그런 식으로 예술작품을 이제 형상화하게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말라르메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십 대 때 또 상당히 우울했던 그런 과거를 겪었던, 어, 그런 체험을 했던 시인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어, 그의 이제 상징주의적인 어떤 표현으로, 즉 한마디로 어, 운율감, 리듬감, 어떤 색채감 있는 표현들을 많이 쓰죠. 상징주의 시인들이. 그래서 그런 시들을 이제 녹여냈다, 자신의 작품으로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어둠이 숙명의 법칙으로 위협할 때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은 뭐 여러 이제 해석 같은 거를 길게 안 하고 짧게 읽어보고 끝낼 겁니다. 왜냐면 뭐 제가 딱히 더 설명하거나 해석할 게 없어요. 이 시는 그냥 시 자체가 아름다워가지고 멋있어서, 어, 한번 소개해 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어둠이 숙명의 법칙으로 위협할 때 내 척추의 욕망이며 고통인 그 오랜 꿈은 음울한 천장 아래 소멸할 것이 비통하여 의심의 여지 없는 그의 날개를 내 안에 접었다. 저는 여기서 이제 프로이트의 타나토스, 음, 어떤 죽음의 신이죠. 사실상 희랍 신화에서. 근데 어, 파괴하고자 하는, 소멸시키고자 하는 스스로에 대한 어떤 자기 파괴 본능적인 것들을 많이 떠올렸습니다. 그러면서 오랫동안 꿈을 꿨지만 그 꿈은 오히려 내가 욕망하는 거인 동시에 욕망한다라는 것 자체가 또 양면성을 가지고 있죠. 성취되지 않았을 때는 그 욕망이 고통으로 변질된다라는 것. 그래서 그것이 내 척추에서부터 올라온다라는 것은 근본에서부터 그런 내가 꿈꿨던 희망이나 꿈들은 음울한 천장 아래 소멸할 것이 비통하다라는 것은 천장이라는 게 음울하게 막혀 있다. 그래서 넓게 트여 있지 않고 막혀 있기 때문에 폐쇄적인 공간에서 그냥 소멸해버릴 법한 어떤 그런, 어, 진짜 말 그대로 암울한 분위기를 표현을 하고 있죠. 그죠? 화려함이여 오 흑단의 방, 한 왕을 유혹하려고 거기서 이름 높은 꽃장식들이 쓰러져가며 몸을 뒤틀지만, 흑단의 방에 왕을 유혹하기 위해서 어, 꽃장식들이 막 몸을 뒤트는 것처럼 보이지만 제 신념에 눈이 먼 고독자의 눈에 그대는 어둠이기만 한 오만에 불과할 뿐. 그런 노력이라던가 어떤 그런 어, 뭐 미사여구 이런 사치 그런 것들이 그라, 뭐랄까 그것을 제대로 뭐 맛볼 수 없는 사람, 아니면 그럴 뭐 역량이 안 되는 사람, 정서적으로 피폐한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냥 오만에 불과할 뿐이다. 뭐 교만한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럴 수 있겠죠. 그렇다 나는 안다. 이 밤에 저 먼 곳에서 지구가 저를 더 어둡게 하지는 않는 흉측한 영겁의 아래에서. 그러니까 지구가 어떤 개별자들의 입장에서 봤을 땐 정말 잔인하리만큼 구속하고 올가매고 폐쇄적으로 가둬놓고 소멸시키려고 막 안간힘을 다 쓰는 것 같은 거야, 지구가. 근데 자기 자신의 어떤 지구의 생태계라던가 환경의 유지라던가 이런 지속성, 이런 영원성 같은 걸 살펴보면 자기 자신을 더 비참하게 만들진 않는다는 거지. 마치 지구가 계속 항상성으로 보존할 수 있을 것처럼, 항상성으로 스스로를 보존하고 있는 것처럼 더 스스로를 어둡게 하지 않는다. 더 비참하게 만들지 않는다. 환경을 더 망가뜨리지 않는다. 그런 것처럼 흉측한 영겁의 아래에서 크나큰 어떤 광채의 기이한 신비를 뿜어내고 있는 것을 안다라는 거예요. 각각의 존재자들, 욕망 주체들, 스피노자 표현으로 말하면 그 존재들 자체는 지구 자체가 그냥 시커먼 어떤 뭐랄까 도화지 아니면은 시커먼 어떤 철퇴, 어, 아니면 쇠구슬 같은데, 지구의 그 원리라던가 생태계 자체만 놓고 보면 스스로를 자기 파괴적으로 이루고 있지는 않잖아요. 지구가 스스로 계속 공전, 자전을 하면서 유지시키고 변화시키고, 그죠? 어, 이런 식으로 반복된 그런 굴레를 돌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연상하게 하는 그런 시구고, 팽창되건 부정되건 있는 그대로의 공간은 여기서 그렇게 얘기하죠. 이 권태 속에서 비천한 불들을 운행하며 증언하게 한다. 그러니까 어둠이 숙명의 법칙으로 위협을 하더라도 보존되는 거는 보존되는 거야. 근데 그 안에서 여전히 어떤 그 숙명의 법칙은 어, 이 우리들 뿐만 아니라 수많은 이 유기체들을 위협한다라는 거지. 어, 스스로가 의도하지 않아도 자신의 어떤 굴레 속에서 그 자신을 뭐랄까 구렁텅이에 빠져 집어넣게 하는 그런 운명? 어떤 팔자, 어떤 그런 것들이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신세를 이제 말라르메가 여기에 한번 어, 빗대어 가지고 설명을 했다면, 어둠이 숙명의 법칙으로 위협할 때라고 하면서 지구의 어떤 항상성과 자신의 운명을 이제 서로 어, 맞붙여 놓고 비교하는 식으로 대조해 봤다면 이런 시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권태 속에서 어, 음울과 권태 속에서 이 비천한 불들을 운행하면서 증언하게 한다. 어, 그러면서 천재가 축제의 별로 타오르게, 타오르고 있다고. 천재라는 것은 뭐 자기 자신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환경 속에서 제대로, 제대로 타오르지 못하는 그런 어떤 그 자신의 열망이라던가 열기를 제대로 표출하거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제대로 불타오르거나 제대로 빛나지 못하는 별에 비유한다면 천재가 축제의 별로 타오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 반어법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비천한 불들의 운행에 비춰봤을 때 그 어떤 반사작용으로서 어 그렇게 제대로 타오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비천한 불들의 운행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죠. 아니면 뭐 천재가 축제의 별로 타오르고 있으면서 아무리 뭐 지구나, 지구라던가 주변의 환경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음울하고 뭐 어둡고 숙명적이기 짝이 없어도 그래도 천재는 스스로의 힘으로 빛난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죠. 뭐 다양한 방식으로 어, 상징주의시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이제 프랑스어로 말라르메가 어떻게 가군이라던가 라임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발음을 했고 이제 시를 썼고 했, 했고 뭐 이런 것들을 실제로 원서로 보면은 정말 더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아직까지는 뭐 거기까지 확보할 수 있는 역량이 안 된다고 해야 되나? 어, 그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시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구독하고 있는 제 이제 구독자분이시기도 한데 또 제가 또 그분을 또 구독하고 있어요. 프랑스 시를 또 원문을 또 해석해 주시는 우리 선생님 계시는데, 그분 이제 프랑스 시 올려주시면 제가 가서 보는데, 프랑스 시, 아, 제목이 뭐였지? 유튜브 제목이 프랑스 시 해석이었나? 아무튼 그 운영하고 계신 게 있어요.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원문 보시면서 이러한 말라르메 시가 있다면 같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 그분의 유튜브 주소를 어, 제 댓글에 남겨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가가지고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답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주소 남겨놓을게요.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에 또 시라던가 아니면 여러 인문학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